세르지에 왔습니다.
네, 세르지 퐁투아스. 이 동네에서 가장 번화한 곳이라고 해서 왔는데 이곳이 60년대에 개발된 신도시예요. 우리는 신도시는 90년대에 주로 개발이 됐는데 이곳은 60년대에 개발이 됐더라. 이 지역은 제가 조금 전에 봤더니 유색인종 학생들이 엄청나게 많이 지나가더라고요. 비율이 확실히 높더라도 통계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특히 여기가 이쪽 근처에 공공임대주택이 꽤 많이 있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30에서 35%랍니다.
네, 여기는 뒤에 보시는 게 고등학교예요. 공립고등학교. 리세 쥘 베른. 쥘 베른 아십니까? 쥘 베른? 해저 이말리, 노틸러스, 네모 선장님. 저는 조선공학과 나와서 어렸을 때부터 맨날 듣던 내용이 그건데 그 유명한 소설을 쓴 사람의 이름을 딴 고등학교가 있는데 세르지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학교래요. 진학률도 그렇고 시험 통과율, 우리랑 비슷한 수능시험 같은 비슷한 게 하나 있는데 우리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여기는 통과, 우리도 그렇게 바뀌고 있죠. 등급이 자꾸 없어지기 때문에 통과율을 보는데 그냥 이 근처에서는 꽤 높더라.
합격률.
꽤 높더라가 중요합니다. 이 근처에서는 꽤 높은 학교더라. 근데 여기서 생각이 많죠. 이 근처에서 높은 거지 좋은 데서 높은 게 아니더라. 그래서 저희가 파리에 아주 인기 있는 학군지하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기 합격률이 94%로 프랑스 평균 합격률 92%보다 이만큼 높은데 파리의 인기 지역에 있는 학교들은 거의 99더라고요. <laughs> 다 통과.
100%인 데도 있대요.
네, 100%인 데도 있고. 그럼 이게 뭘 의미하느냐. 우리도 고교 학점제 하잖아요. 고교 학점제 이런 것들이 결국은 pass non-pass로 결론이 나는 것들인데 마치 성취도 평가하듯이 좋은 학교들은 다 통과하고 여기서 이제 조금 높다고 말하는 것도 못 통과한 비율 같은 것들은 썩 중요한 게 아닌 거죠. 이건 당연히 그냥 통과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신도시에서 약간 인기 있는 학교들도 파리의 학군지랑은 단연 차이가 나더라. 이쪽 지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진학하는 대학교들을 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유명 대학교들은 좀 덜 있고, 프랑스 특징 아시잖아요? 대학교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Université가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grandes écoles이 중요하잖아요. Grandes écoles 일종의 대학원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진학까지는 그렇게 많이 안 하고 대학 진학 정도는 많이 하더라. 이런 것들도 보면 이런 외곽 지역들을 프랑스에서는 banlieue라고 부르거든요. Banlieue <laughs> 발음 어렵죠? 그런 지역들에서 유색인종 많이 사는 동네들에 상대적으로 인기는 있을지 모르지만 절대적인 수준까지는 못 미치더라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있었던 오베르수와즈나 리라담이나 이런 곳들에는 lycée가 없어서 이 근처까지 와야 되나 봐요. 저희가 한 20분 정도 차 타고 왔거든요. 그쯤 떨어져 있는 지역에 와야 공립학교도 있는 이런 상황들이 수도권하고 사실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수도권도 고등학교 없는 동네들 꽤 많죠. 사실 서울도 <laughs> 고등학교 없는 동네들이 은근히 있어요. 고등학교가 있고 없고의 문제가 첫 번째라고 한다면 그 다음은 그 중에서도 좋은 학교가 훨씬 좋은 학교, <laughs> 점점 점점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는 것들을 여기서도 보실 수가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학군이 중요하군요.
네, 그래서 이제 요 근처 한번 공공임대주택도 한번 쭉 돌아보고 갈게요.
세르지에 있는 RER 기차역으로 왔습니다.
R, AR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것 같은데, 네, RER A 노선이 서는 이 세르지에서 가장 북쪽에 있는 종점 같은 역이에요.
RER로 부르겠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입구, 입구 심플하죠? 여기 입구 딱 바로 입구에요. 여기 입구부터 입구.
티켓 오피스도 없네요.
네, 그냥 요번에 유럽 와서 느낀 건데 티켓 파는 데가 거의 없어요. 무조건 다 카드 찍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덜란드도 특이했죠.
네.
QR코드 찍으니까 신용카드로 구입을 하더라고요.
네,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시죠. 여기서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내려가요. 바로 내려가. <laughs> 뭐 없어, 아무것도 없어. 바로 내려가. 이쪽으로 와보실까요? 여기 바로 보이는데 지금 기차 와 있어요. 이쪽도 와 있고 이쪽도 와 있어요. 네, 지금 기차 와 있죠? 바로 들어가자마자 <laughs> 바로 내려가서 바로 타는 거예요. 이렇게 타면 어디까지 가느냐? 이제 파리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기차로 한 50분 정도 걸리는 곳이다 보니까 꽤 먼 곳이지만 빠른 철도로 파리까지 연결을 해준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듣다 본 얘기 아닙니까? 많이 들어본 얘기 아닙니까?
파주에서 삼성역을 가는 그거?
우리 문수 형님이 만들었다는 그 GTX. <laughs> 저는 GTX 얘기를 듣자마자 이거 파리에 있는 RER하고 똑같은데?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우리 문수 형이 이거 한다고 그랬을 때 뭐라고 그랬었어요? 택도 없는 얘기 하지도 말라 그랬잖아요. 그치만 작년에 개통해가지고 파주 운정에 사시는 분들이 여기처럼 50분 1시간도 아니고 운정중앙역에서 서울역까지 30분도 안 걸리는 <laughs> 기가 막히게 가까운 거리를 구현해놨던 게 바로 한국에도 있잖아요. 아까 제가 트랑실리앙이라는 것도 있고 RER이라는 것도 있다고 말씀했는데 RER은 A, B, C, D, E만 있는 것 같고 그 뒤에 노선들은 다 이 트랑실리앙이라는 것 같습니다. 그 뜻은 뭐냐? 노선이 무지하게 많아질 수 있다는 거죠. 얼마 전에 이재명 후보가 그 얘기했잖아요. 적극, 적극, <laughs> 적극 추진하겠다. GTX, E, F, G, H, I, J, K, L, M, N 다 적극 추진하겠다고 했잖아요.
GTX 플러스 노선.
GTX 플러스도 있대잖아요. 이게 다 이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외곽에서 주요 도심까지, 한국이라고 하면 주요 도심은 무조건 서울이죠. 서울까지 순식간에 연결을 해준다. 세르지 오기 전에 여기 얘기할 때 이쪽 지역에 가면 학교도 있고 뭐도 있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도시의 특징이 있어요. 이 도시가 60년대 만들어진 신도시다 보니까 백인들보다는 아무래도 유색인종 비율이 많이 높더라. 한 40% 되죠?
백인 비율이 50%요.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유색인종, 다문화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도시가 약 1시간 떨어진 곳에 만들어졌고, 그 도시에서 파리까지 연결하는 교통수단도 역시나 다 만들어 놨다.
인종이 다양한 이유가 있었던 게 신도시를 지으면서 공공임대를 대거 공급해서 다른 평균 지역보다 너무너무 높더라고요.
네, 이 지역의 공공임대 비율이 매우 높아요.
30에서 35?
네, 이 정도면 매우 높은 겁니다.
프랑스 정부의 목표치를 아주 크게 초과 달성한 지역.
정부가 25% 하라는 게 목표인데 목표보다 훨씬 높게 해놨다는 건 뭐겠어요? 애초부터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면 이렇게 된다.
이것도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대한민국은 아직 이 정도까지 진행된 모습은 없어요. 프랑스야 옛날부터 식민지도 많았고 외국인도 옛날부터 많이 받았으니까 그렇다라고 하지 마세요. 요즘 한국도 외국인 굉장히 많아요. 서울에 사시는 분들만 몰라서 그렇지 경기도만 나가셔도 외국인 비율 되게 높은데, 이 RER이라는 거, 트랑슬리앙이라는 게 결국은 인천, 경기도 연결하는 거죠. 인천, 경기도 연결하는 거잖아요. 아우, 되게 예의 바르다. 촬영한다고 지나가지도 않아요. 결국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GTX라는 걸 바라보는 눈은 서울을 보는 게 아니라 수도권 지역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예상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무슨 얘기를 두 가지 했죠? 다문화 비율, 두 번째는 뭐였죠? 임대주택 비율. 근데 임대도 민간임대가 아니라 공공임대 비율. 이 두 개가 딱 맞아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원래 이 나라 사람들은 별로 없고 이민자들이 아주 많은 도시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집값이 어느 정도 되죠?
여기는 아무래도 공공임대가 많으니까 주택 가격보다는 임대료로 설명해야 되는데요. Two bedroom 같은 경우 450에서 600유로, 한 7, 80만 원 하나요?
네. 우리도 조금만 나가보시면요, 아파트들 3룸 전용 84 같은 경우에 멀리 나가면 멀리 나갈수록 보증금만 내려가지 월세는 잘 안 내려가요. 요즘 우리나라 아파트들 보시면 월세는 대충 100만 원이에요. 제일 싸도 100만 원. 근데 보증금이 얼마나 내려가느냐? 한 2, 3천까지도 내려가는 동네들이 있습니다. 3천에 100. 이 정도가 수도권 거주에서 거의 최저선이라고 보신다면은 이 지역은 지금 투룸이 아까 얼마라고 하셨어요? 한 80에서 100 사이 정도? 비슷하죠? 네, 그런 식으로 굴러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수익률이 제법 나오죠. 수익률이 제법 나오는 자산이 형성이 된다. 그러면 우리 같은 일반인들 중에서는 이거 좀 귀찮기도 하고 해서 안 할 수 있지만 기업들은 더욱더 임대 놓기가 좋아집니다. 심지어 파리부터 1시간 걸리는 지역에도 임대가 놓기가 수월해집니다. 이게 뭘까요? 기업형 임대입니다. 기업형 임대. 왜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왜 전세 없애는지 아시겠죠? 제가 그렇게 말해도 왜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없앤 거 누구예요? 원희룡이에요. <laughs> 제가 원희룡 얘기만 나오면 화가 막 절로 치밀어 오르는데, 요거 만들고 싶어하는 관료들의 모든 생각에 그냥 들어가서 한 게 전세 사기 아니에요. 전세 사기 때문에 전세 없애면 이런 식으로 월세가 만들어집니다. 월세 얼마? 100만 원. 100만 원. 이미 우리나라는 월세 100만 원이 현실화돼 있어요.
파리에서 1시간 정도 되는 거리, 많은 걸 설명해주고 있네요.
네, 파리에서 1시간, 편도 1시간에 임대료는 80에서 100만 원, 심지어 투룸, 네, 대한민국은 적용하려면 3룸, 전용 84. 어디까지일 거냐? 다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서울역에서 동탄까지 GTX가 개통이 돼도 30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동탄이 아니라 훨씬 더 멀리 멀리 멀리에서 천안 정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천안 아산역 정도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월 100만 원. 근데 지금 천안 아산이 아니라 <laughs> 훨씬 가까운 곳들도 월 100만 원. 임대료 상승은 어느 정도 예견되어 있습니다.
무섭네요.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요. 지금 집 갖고 계신 분이 아니라 집 안 갖고 계신 분들이 훨씬 무서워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그러면 자산의 수익성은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런데 우리는 많이 살 수 없고 기업들만 많이 사도록 해주겠다. 그게 또 뭐냐? 기업형 임대. 우리는 보여도 이제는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못하고 기업들만 할 수 있는 게 뭐다? <laughs> 기업형 임대. 근데 그걸 누가 했느냐? <laughs> 국민의힘에서. 그렇습니다. 알아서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